오늘 이 시간에는 그동안 6월달 동안 새가족반을 수료하신 분들, 우리 교회 가장 축복의 시간입니다. 등록하시고 또 새가족반을 수료하시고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 앞에서 우리 교회 정식 교인이 되는 것을 알려드리고 선언하는 날입니다. 우리 새가족 수료반 하신 분들 나오실 때 따뜻하게 크게 박수로 축복해 주시길 바랍니다. 환영하겠습니다. 네, 제가 이분들을 축복하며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, 우리 교회에 좋은 가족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. 땅의 가족들은 그저 이 땅에서만 살 뿐이지만 하늘의 가족들은 땅에서도 그리고 하늘에서도 영원히 우리가 함께 살아가야 할 믿음의 가족임을 믿습니다. 주님과 함께 영생을 누릴 우리 식구들이 이제 효성중앙교회의 어엿한 한 가족의 일원이 되어서 이제는 새 가족이라고 하는 새자를 떼고 엄연한 한 가족이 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. 각각의 처한 달란트와 삶의 재능과 그리고 자신의 삶의 경험들을 교회의 사역 자리에서 잘 사용하여 주님께 영광을 돌리는 귀한 일꾼들이 되게 하시고, 이분들을 통하여 주변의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게 하시고 사람 낚는 어부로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는 귀한 믿음의 일꾼들이 다 되게 하옵소서. 이들을 전도하고 교회로 이끌고 또 이들을 양육하며 우리 교회 한 가족으로 세우기 위해 힘쓰신 분들을 축복합니다. 사람을 세우는 교회, 사람을 섬기는 그러한 믿음의 마음으로 주께 하듯 새 가족들을 섬긴 모든 이들의 손길과 후원자들에게도 주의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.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며 이 교회가 하나님 부흥하고 성장하여 교회의 덩치만 키우는 교회가 되지 않고 사회의 빛이 되고 제 몫을 감당하는 주님의 교회로 건강하게 세워져 가게 축복해 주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. 아멘. 네, 다시 한번 이분들 인사할 때 여러분 크게 따뜻하게 박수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자리로 돌아가시기 바랍니다.